방송인 조세호 씨가 아홉 살 연하의 비연예인 여자친구와 결혼을 전제로 열애 중입니다. 오늘 조세호 씨 소속사 에이투지 엔터테인먼트 측은 조세호가 아홉 살 차이 회사원과 결혼 전제로 열애 중이다. 올해 안에 결혼하고 싶다고 한다고 밝혔는데요. 조세호 씨의 여자친구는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뛰어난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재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세호 씨와는 패션에 대한 공통분모로 가까워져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두 사람은 일 년간 아름다운 만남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조세호 씨는 이천일 년 에스비에스 육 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했습니다. 양배추라는 예명으로 활동하다가 이천십일 년부터 본명인 조세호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그는 유퀴즈 온 더 블럭 등 다양한 예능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